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정말 중요한 게 있고 상대적으로 안 중요한 게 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신 환자분은요, 60대 중반의 여성분이셨어요. 중반의 여성분. 저한테 오신 거는 그냥 건강검진. 제가 건강검진도 하거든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고 거기다 이제 위내시경을 하러 이제 오셨는데, 이게 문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건강검진 하면 보통 먼저 문진을 하잖아요. 그래서 문진을 하다 보니까 드시는 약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약을 쭉 훑어보니까 아스피린, 플라빅스 막 이런 것들이 쭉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쭤봤죠. 아니 뭐 혹시 심장 쪽에 무슨 시술 같은 거 하셨냐. 왜냐면은 이제 요게 사실은 그 관상동맥 스텐트 하고 나서 먹는 그 약 딱 조합이거든요. DAPT라고 하는데, Dual Antiplatelet Therapy, 그러니까 항혈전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해서 여쭤봤는데 역시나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을 하셨다는 거예요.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 그래서 이걸 언제 했느냐 여쭤보니까 3개월밖에 안 됐대요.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 내시경을 하다가 혹시 이제 병이 뭐 발견되면 조직검사를 하는데, 그 조직검사 할 때는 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걸 좀 끊고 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아, 이거 그냥 보기는 하는데 조직검사는 뭐 조금 어려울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아니 무슨 소리냐, 내가 한 몇, 저기 뭐야, 이거 끝나고 나서 한 몇 달 있다가 바로 뭐 여기 정형외과로 와가지고 무슨 시술을 받을 때, 시술을 이제 받을 때 이 약을 5일 동안 이미 끊었다는 거예요. 헉! 그래서 이때 제가 약간 깜짝 놀랐죠. 그래서 무슨 말인가 해서 이렇게 봤더니, 이제 이 시술을 받고, 스텐트 시술을 받고, 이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게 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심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심장이 이렇게 있는데, 심장에 피를 공급하는 그 혈관이 있어요. 작은 혈관들. 근데 이 혈관들에 이제 이렇게 때가 끼거나 문제가 생겨서 좁아지면은 이게 잘 피가 못 가잖아요. 그럼 이 심장이 제대로 그 산소하고 영양분을 공급을 못 받으니까 힘들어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스텐트, 철망을 이렇게 넣는단 말이죠. 이게 이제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입니다. 그러니까 협심증 또는 그 급성 심근경색의 치료로서 이제 되는 건데, 이 철망은 우리 외부 물질이니까 이게 그대로 내비두면은 그 여기 이렇게 자꾸 뭐가 낍니다. 그럼 기껏 이렇게 여기 이렇게 좁아진 걸 갖다가 이렇게 넓혀 놓고 이렇게 스텐트를 넣어놨는데, 이 스텐트가 다시 뭐 막혀버리면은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항혈전 치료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래서 기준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게 그냥 뭐 협심증이 있긴 있는데 뭐 스테이블 했어요. 그러니까 뭐 크게 갑자기 뭐 넘어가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계획해가지고 너무 많이 좁아졌으니까 스텐트를 넣자 해서 한 경우에는 6개월 동안 이 치료를 하게 돼 있고요. 만약에 MI, 그러니까 급성 심근, 이게 완전히 막혀버린 거죠. 막혀가지고 여기 막 죽었어. 그래서 응급실로 가가지고 이제 스텐트를 넣은 경우, 막 그런 경우에는 1년 동안 이 아스피린 플라빅스, DAPT, 뭐 아스피린 플라빅스만 먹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뭐 다른 것도 많이 있어요. 티카그렐러, 뭐 prasugrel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그냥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아스피린 플라빅스. 플라빅스라고 하면 이게 제품명이니까 클로피도그렐입니다. 클로피도그렐. 그러니까 아스피린, 클로피도그렐. 요걸 이제 꼭 복용을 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리고 이제 이거 복용할 동안에는 웬만하면 이걸 끊지 않도록, 아주 중대한 그런 위험이 아니라면 이걸 끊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몸에서 심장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찾기가 좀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심지어는 막 피가 나는 그런 경우, 죄송합니다. 자, 그러니까 뭐 위장관에서 피가 막 나는 경우에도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이걸 먹으면서 지혈을 하고 PPI를 쓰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는. 그럴 정도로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유지하는 게. 근데 이분은 정형외과 그 시술, 그러니까 뭐 왜 시술하셨나 이렇게 봤더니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뭐 이제 진료를 보고, 이제 뭐 그 정형외과 선생님이 주사 치료를 하는 게 도움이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게 주사 찔러야 되잖아요. 그럼 찔릴 때 이제 이런 거 먹으면은 피가 많이 나니까 이걸 끊어라. 뭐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된 거였어요. 보니까. 물론 뭐 이게 정형외과 선생님이 직접 관여한 건 아니고 이제 저기 안내하는 이 시술을 안내하는 그 선에서 5일 끊어라 해서 5일을 이미 끊으셨어. 끊고 나서 이 시술도 이미 하셨어요. 하시고 나서 다시 복용하고 이분은 다행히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되게 다행스러운 건데 실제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냐면은 이게 허리 아파서 주사 맞는 게 뭐 아주 아주 막 이게 중요한, 이거 안 하면은 막 큰일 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 이거 만약에 안 먹었다, 5일 만약에 안 먹었는데 이런 사건이 발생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걸 스텐트를 넣어놨는데 이걸 안 먹는 동안에 여기 혈전이 생겨가지고 막혀버렸다. 그러면은 이분은 그냥 넘어가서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심근경색이 한번 오면은 한 방 이렇게 맞으면은 심장이 일단 한 방 맞았잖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이제 뭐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빨리 넣고 뭐 잘 치료하면 버티는데 이게 이미 스텐트 넣은 상태에서 조금 있다가 또 이게 혈전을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이 두 방째가 되거든요. 이게 한 방, 두 방 이렇게 맞으면은 특히 이제 고령 환자분들은 못 버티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게 환자의 생명하고 직결된 문제라서 제가 이건 정말 깜짝 놀래서 이건 좀 조치를 좀 취했는데요.
그래서 뭐 이거는 병원 차원에서 좀 이걸 알고 이걸 갖다가 만약에 이제 정형외과 쪽에서 이걸 끊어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게 잘못이죠. 그렇긴 한데 그럼 이제 이걸 방지하려고 그러면은 그 이제 간호사 선에서 문진을 갖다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틴하게 그냥 일반적으로는 이거 먹고 있으면은 피 찔르면은 피 많이 나니까 끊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루틴이거든요. 근데 이걸 왜 먹는지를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왜 먹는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거 먹는 이유가 그냥 뭐 고혈압이 조금 있는데 예방 차원에서 먹는다 이러면은 끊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그냥 평생 끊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처럼 스텐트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dual antiplatelet therapy의 일환으로서 이제 요걸 하고 있고 그런 상태라면 이걸 절대, 절대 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진하기가 좀 힘든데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시술하는 병원, 그러니까 시술하는 병원에서도 이걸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환자분들이 그냥 이거 약 꼭 드세요, 절대 끊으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뭐 아이 그러려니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병원에서 뭐 끊어라 이러면은 그냥 별 확인 안 하고 그냥 끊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술한 병원에서도 이거는 절대 끊으면 안 되는 약이니까 만약에 다른 병원에서 끊으라고 했더라도 다시 우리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정말 끊어도 되는 건지 다시 한번 확인을 받고 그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건 뭐냐면 환자분이 알고 있는 거예요. 요거에 이 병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판단을 뭐가 중요하고 뭐가 안 중요한지를 뭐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나중에 해도 되는 거, 그러니까 꼭 지금 해야 되는 건 아닌 거, 이런 걸 좀 판단을 하실 수가 있으면은 그게 가장 좋은 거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심장. 이 심장이 다시 큰일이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방지하는 거. 이게 1번이죠. 예, 그게 뭐 지금 뭐 내시경 이건 검진으로 하는 거잖아요. 이 꼭 뭐 검진 내시경을 지금 꼭 해야 되나요? 내년에 해도 되는 거잖아요. 1년 있다가 해도 뭐 크게 뭐 지금 검진 안 한다고 뭐 어떻게 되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검진 좀 미루고 이런 거는. 저는 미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가시라 그랬어요. 이거 드시고 또 오늘 <laughs> 오실 때 이거 내시경 하신다고 또 조금 끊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바로 약 드시고 좀 이따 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허리 아파서 시술 받는 거 이거 꼭 시술을 막 무조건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막 이거 무슨 그런 경우도 있겠죠. 무슨 뭐 수술을 해야 되는데 뭐 저기 허리가 너무 아픈데 보니까 디스크가 막 rupture 막 돼가지고 이거 지금 안 하면은 막 하반신 마비가 오고 뭐 이제 이런 경우라면은 이제 뭐 헤파린 같은 걸 일시적으로 쓰고 아주 최소한 끊는 기간 최소한 한 다음에 이제 수술하고 이게 이제 가능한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그냥 허리 아파서 주사 이렇게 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안 해도 되고, 만약에 너무 아프다면 진통제로 좀 버티는 거죠. 이런 거는 진통제로 버티다가 요 중요한 문제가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 스텐트가 자리 잡고 이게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럴 때까지 기다렸다가 만약에 시술을 할 거면 그때 이제 시술을 하는 그런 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 그러니까 뭐 중요하지 않은 거라기보다는 이게 우선순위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병을 다룸에 있어서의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